자, 오늘은 이메일 중국어 8번째 시간이고요. 매너 있게 거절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단 오늘 제목부터 매너 있게 거절하기, 거절하기. 여기서부터 진행해 볼 텐데요. 첫 번째, 유감스럽지만 귀하의 문의에 대해 당사는 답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왜 이게 이렇게 써질까? 내가 그냥 써야겠다. 유감스럽지만 귀하의 문의에 대해 당사는 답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지금 이 문장은요, 기존에 다 했던 거예요. 그거를 잘 조합만 하시면 돼요. 对, 자, 서량님, 서량실 난더, 서량실 난더님, 쥐쥐의 한 글자 맞으셨고요. 요팡도의 요자 바꾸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응을 벗어? 지시에 뭘 벗어? 응? 너 매너 없게 왜 그래? 지시에 뭘 벗어? 이응 벗어? 무슨 말이야? 유감스럽지만 <laughs> 귀하의 문의에 대해 답변을 드릴 수 없는데 뭘 벗으라는 거야? 변태 같아. 자, 유감스럽지만 귀하의 문의에 대해 당사는 답변을 드릴 수 없어요. 첫 번째로요. 유감스럽지만, 불결. 유감스럽지만부터 진행해 볼 텐데요. 기존에는 죄송합니다만, 기존에는 죄송합니다만을 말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抱歉을 알려드린 거고요. 이번에는 우리가 죄송할 상황은 아니에요. 안타깝지만 유감스럽지만 너님이 요청한 거를 들어줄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다가는 抱歉 쓰지 않아도 되고요. 非常遗憾도 좋고요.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은요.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미안해 grade가 있잖아요. 미안해 중에 제일 낮은 grade가 뭐예요? Sorry, 요거의 가장 낮은 grade. 자, sorry 한번 써보세요. 티파니님 맞아요. 不好意思인데요. 不好意思. 제가 그때 이거는 비즈에 별로 어울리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앞에 뭔가 두 글자를 붙이시면 돼요. 不好意思는 不好意思인데 열라, 엄청, 实在不好意思. 요게 막 되게 굽신굽신하지 않으면서 아 되게 유감스럽지만 sorry지만 이 느낌이 나요. 그냥 不好意思는 sorry고요. 비즈에 对 붙이는 또 어울리지 않아. 그리고 抱歉이라고 쓰기에는 뭔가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뭐가 sorry야. 그쵸? 그래서 实在不好意思 요렇게 쓰시면요. 적당히 미안하지만 유감스럽지만 안타깝게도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对,实在不好意思 유감스럽지만 뭐뭐에 대해 한번 전치사 만들어 보세요. 뭐뭐에 대해. 实在不好意思 뭐가 유감스럽냐면 뭐뭐에 대해 어떤 전치사 쓰시면 됩니까? 두 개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전치사 두 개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关于, 关于는 뭐뭐에 관해 라고 번역할 때 쓰시면 되고요. 关于,对于, 对에 대한 어떤 그 차이점을 제대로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에 그걸 검색하시면요. 저 나와요. 对, 자, 对于. 문어로 쓰실 때는 对于 제일 무난합니다. 对于. 자, 对于 뭐뭐에 대해는 나왔고요. 귀하의 문의에 대해. 귀하는 그냥 您으로 쓰시면 되고요. 您의 提问에 대해 라고 만들어 보세요. 对于, 对于 뭐요? 귀하의 문의, 너님의 문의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광고합니다. 对于,关于, 对 이 세 가지를 구분하고 싶으신 분, 거기에 词语까지 구분하고 싶으신 분은 네이버 검색하시면 나 나옴. 자, 实在不好意思，对于您的提问完美，您的提问 당신의 문의에 대해까지 했고요. 우리 측은 당사, 우리 측 만들어 보세요. 우리 측. 자, 캐슈칸트님 좋습니다. 처음 뵙는데 잘하시네요. 对贵方的提问对完美 왜 이렇게 잘해? 사람이 별로 없으니, 사람 되게 많네? 연락 많다고 할 뻔. 我方对我方. 자, 어렵지 않아요. 굳이 어려운 단어 쓸 필요 없어요. 我方 뭐뭐 할 수 없어. 우리는 뭐뭐 할 수 없어. 두 글자. 우리는 뭐뭐 할 수 없어. 해보세요. 뭐뭐 할 수 없어. 对于您的提问，我方不能回答. 서량님 1등. 서량님 갑자기 잘해. 이상해. 갑자기 잘해. 不能回复 혹은 答复. 뭐 답변은 자기 편한 대로 쓰시면 돼요. 자, 유감스럽지만 实在不好意思，对于您的提问，对于贵方的提问，我方不能回复，我方不能答复。 요게 정답이고요. 아까 에이미님이랑 진시황님이 쓰신 거 유감스럽지만 真遗憾. 굉장히 고급집니다. 근데 너무 어려워서 뺐어요. 굳이 이렇게 어렵게까지 쓸 필요 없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지지만 뺐습니다. 보통 중국 친구들이 우리한테 유감을 표현할 때요. 매일 실제로 받으면 이렇게 많이 써요. 되게 무조건 되게 어려운 단어를 쓸 필요는 없어요. 다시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 实在不好意思，对于您的提问，我方不能回复，不能回信。 좋습니다. 너무 잘해. 我方不能回复. 쿠바도 많이 늘었습니다. 자, 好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문장 구조를 잘 기억해서 그 다음부터는 variation 한번 쳐볼게요. 자, 그 다음부터는 유감스럽지만 여러분들은 스스로 풀로 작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유감스럽지만 귀사에서 요청하신 관련 자료를 당사는 제공드릴 수 없습니다. 관련 자료에 대해라고 바꿀게요. 대해 당사는 제공드릴 수 없습니다. 문장이 굉장히 길어진 것 같지만 여기에 다 맞춰 넣을 수 있어요. 문장이 굉장히 길어진 것 같지만 여기다가 다 넣을 수 있어요. 자, 똑같이 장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감스럽지만 부터 진행해 볼게요. 유감스럽지만. 자, 看看。慢点，这些写得很好啊，아까 거 썼네. 也好也好，实在不好意思，对于您的提问，我方不能答复。 어렵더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자, 다시 잠님 보고 있는데요. 읽을 만한 게 없어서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实在不好意思 좋습니다. 实在不好意思，实在不好意思，实在不好意思。 유감스럽지만 뭐뭐에 대해. 오, 에이미. 와, 에이미는 진짜 바로 투입돼도 되겠다. 에이미 진짜 곧바로. 자, 에이미님 거 갖고 가서 살짝 바꿔줄게요. 자, 에이미님 바꿔가서 살짝 바꿔줄게. 对于您方，您方 안 된다니까. 您方 안 써요. 贵方이라고 쓴다고 얘기했잖아. 贵方.您方 없어요. 您方 안 돼요. 贵方이라고 쓰셔야 돼요. 전에 이거 에이미한테 했던 것 같은데. 내 말을 똥꾸로 듣고 있어요. 实在不好意思，对于贵方的要求 아니면 贵方要求的材料，贵方要求的资料가 맞습니다. 贵方要求的相关资料，贵方要求的相关资料，我方不能提供。 답변 다 맞습니다. 자, 에이미 해외 좋냐? 자, 实在不好意思，贵方要求的相关资料，本公司不能提供。 진시황님은 완매. 바로 입사하시면 되겠습니다. 实在不好意思，贵公司的资料 서량님 멘붕 왔죠? 本公司不能제공. 좋아요. 이렇게 연습하셨다가 제공만 네이버 검색하시면 돼요. 잘하고 있어요, 서량님. 자, 바로 입사하셔도 되겠습니다. 真遗憾，本公司不能给贵公司提供资料也好， BJ 제갈승재님 잘하시네요. 자, 稍等。实在不好意思，对于贵方要求的资料，我方不能提供。熊猫 정답. 그리고 여러분들 의외로 자료는 많이 알고 있는데 관련 자료를 잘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는 것 같아서요. 관련 자료는 중국어로 相关资料라고 합니다. 관련 자료는 중국어로 相关资料라고 하고요. 자, 实在不好意思，对于贵方要求的相关资料，我方不能。 티파니님 정답. 풍월주인님 나보다 잘하는 것 같고요. 자, 밑에는 다시잡님, <laughs> 치사해. 추천하고 나갈게요. 그래도 착하네. 实在不好意思，对于贵方要求的相关资料，我方不能提供。 하이매팅님 정답. 놀부님 잘 쓰시고 계시고요. 实在不好意思. 니마 러거비 여기 닉네임 안 바꾸시면 강퇴되실 것 같아요. 贵方要求的相关资料我方不能提供. 닉네임 좀 바꿔주세요. 약간 文明点. 저기 바꿔주세요. 相关资料 좋습니다. 相关资料.好的. 자, 看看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되게 잘하시네. 잘하신다, 잘하신다. 很好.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거를 또 한 번 variation 해볼게요. 자, 또 한 번 variation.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죄송하게도 이번에는 제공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이라는 거짓말을 쓰는 거예요. 자, 원래는 도와드릴 마음이 처음부터 없었죠. 하지만 매번 비즈니스는 매너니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죄송하게도 유감스럽게도 이번에는 제공드릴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HSK 점수 물어보시는 분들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왜? 그게 왜 궁금해? 자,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죄송하게도 이번에는 제공드릴 수 없습니다. 자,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으로 하려면 어떻게 하시냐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접속사 중에 비록, 비록 뭐뭐지만을 생각해 보세요. 또 티파니님 이렇게 쓰셔도 돼요. 티파니님 쓴 것도 너무 좋아요. 근데 약간 좀 고급지게 쓰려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비록 뭐뭐지만 HSK 4급에 나오는 접속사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설량님 좋습니다. 진심을 전해져요. 그렇게 쓰셔도 진심을 전해집니다. 虽然 맞아요. 虽然我方 비록 저희 측은 虽然我方非常想帮助您。对, 악룡님이 쓰신 것처럼 想帮你害羞 害羞라고 쓰지 않습니다. 哪里害羞는 I'm shy 할 때 느낌이에요. 자, 虽然我方非常帮助您. 사이고 노아이님 고맙습니다. 谢谢你的5个星星气球. 네, 병주님 죄송해요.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레벨을 맞춰드리기가 힘든 게요. 어쨌든 이메일 중국어는 정말 그 업무의 어떤 일선에서 중국어를 하실 분들을 위한 수업이기 때문에 네, 완전 초급자분들까지 이렇게 케어해드릴 수 없는 점 너무 죄송합니다. 자, 虽然我方非常帮助您 하지만 但자, 에이미님 정답 나온 것 같아요. 但 에이미님 갖고 갈게. 但这次不能帮助你. 자, 근데 여기는 帮助 또 쓰면 조금 그러니까 제공으로 바꿀게요. 帮助만 제공으로 提供으로 바꾸겠습니다. 提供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럼 완벽해. 에이미 잘한다, 잘한다. 우쭈쭈쭈쭈. 虽然我方非常帮助你，但这次不能提供，不能提供. 자, 아니면 죄송하게도까지 쓰려면 여기다가 아까 배웠던 实在不好意思 정도 쓰시면 되고요. 없어도 괜찮아요. 实在不好意思 혹은 뭐 很抱歉，实在不好意思 이렇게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장이 그냥 길어진 거지 어려워진 건 아니에요. 이 정도는 HSK 5급에는 장문이 있잖아요. 5급 장문에 이 정도는 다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스카이님 한번 볼게. 와, 웬일이야 스카이. 虽然我方非常帮助你，但这次不能提供. 오, 스카이 잘해. 잘해. 진짜 말랑말랑 하나 봐. 虽然我方非常帮助你，但这次不能提供。非常帮助你，非常想帮助你，实在不好意思，但这次不能提供。也好，很好。 스카이는 오늘 어려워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虽然我方非常帮助你，实在不好意思，但这次不能提供。也好，完美，很抱歉，但这次不能提供。对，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 문장에는 이게 없는 게 조금 자연스러울 수 있겠네요. 문장이 너무 길어지면 지저분해지니까 요 정도로 쓰시고 다음 문장에다가 요 정도로 쓰시고 다음 문장에다가 네 글자 만들어 볼게요. 요까지 쓰시고 다음 문장에다가 요거 네 글자 한번 넣어볼게요. 양해 부탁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글자. 요거는 제가 두 번째 시간에 이미 알려드린 거예요. 혹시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글자로 정말 극 공손하게 얘기하는 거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요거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东北酷哥，东北酷哥님 닉네임 바꿔주셔서 고맙습니다. 东北 멋진 오빠, 너님 정말 멋진 오빠. 东北酷哥非常的感谢换你的昵称 고맙습니다. 자, 实在没关系没关系。好的， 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请多谅解 좋습니다. 敬请谅解，敬请原谅，敬请谅解都好。 지금 올라온 것 중에 골라 쓰시면 돼요. 敬请이 정말 공손하게 부탁드리건대 谅解 양해 한자 그대로입니다. 敬请谅解请多 스카이님은 틀렸고요. 请多谅解 스카이님 지금 쓴 게 맞아요. 敬请谅解敬请原谅 뭐 둘 다 양해를 부탁드린다는 표현이에요. 敬对不起나만 잘하면 돼. 敬请原谅，敬请谅解，敬请原谅都很好. 이렇게 쓰시면 문장을 두 개 나눠가지고 조금 더 예쁘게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쭉 읽어드릴게요. 虽然我方非常的帮助你，但这次不能提供。 자, 然后敬请谅解，敬请原谅，两个都可以，敬请原谅也好。 요까지 쓰시면 일단 매너 있는 거절은 다 하신 거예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이제 거절 표현이고요. 다른 거절 표현은 뭐 딱히 없어. 요청에 대해 거절한다. 문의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없다. 뭐 이 정도. 채팅창完美。今天我们的聊天空气非常的漂亮啊。看看 이런 방이 어딨어. 나름 사람도 오늘 80명 넘게 있는데 진짜 이런 방이 어딨어요? 진짜 멋집니다. 여러분 다 멋있어요? 닉네임 바꿔달라 그러면 닉네임도 바꿔주지. 진짜 여러분 멋있습니다. 자, 초보라 어리둥절하죠? 얼마 안 걸려요. 이까지 하시는 거 제가 8개월 안에 할 수 있어요. 만약에 매일매일 꾸준히만 하시면요. 요 정도는 8개월이면 할 수 있습니다. 채팅창이 굉장히 아름다웠는데 니찌발로마가 망쳐버렸어. 자, 敬은 무슨 뜻이냐면요. 공경하다 할 때 경자인데요. 일반적으로 중국어에서 우리는 보통 뭐 예를 들어서 BJ pei 배상 이렇게 쓰잖아요. 중국은 이 敬자를 써가지고 BJ pei 敬上, BJ 페이가 공경히 올립니다. 이렇게 쓰거든요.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극존칭의 표현입니다. 敬,对,敬请,对熊猫写得很好，敬请谅解，敬请原谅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下一个. 여기까지는 거절 표현. 거절 표현은 이게 다예요. 이게 다. 다른 거절 뭐 딱히 할 거 없고요. 그 다음은 이런 게 있어요. 자꾸 이렇게 뭐 연락이 왔어. 메일을 받았어. 근데 내가 하기 싫어. 이거 토스하고 싶어. 그리고 나 아까 우리나라는 왜 이거잖아요. 어디에서 뭐 어디 문의하면은 아 그거는 저기 저 교육 파트에 문의하세요. 그래서 교육 파트에 이렇게 다 해서 다 설명하면 아 그거는 저기 여성 파트에 문의하세요. 그래서 또 다시 또 설명하면 아 그거는 저기 저쪽 파트에 문의하세요. 그게 우리나라의 아까 업무 처리의 관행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회사에서도 만약에 마케팅팀에 문의했는데 아, 죄송한데요. 지금 말씀하신 거 영업팀 다시 얘기하세요. 또 연결하면 영업팀에서 아 죄송한데요. 이거 재무팀에 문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쓰는 거. 메일도 마찬가지거든요. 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귀하의 문의에 대해 마케팅 부서 아니면 뭐 재무팀에서 저보다 더 잘 알고 있으니 부디 재무팀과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실제 업무에서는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메일이 엄하게 올 때가 있거든. 그러면 팀은 모르겠더라도 뭐 미스터 김이랑 얘기하기 바랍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나보다 미스터 김이 잘 아니까 미스터 김한테 얘기하세요 하고 아래 직원한테 토스하는 거예요. 부장님이 잘하는 말. 부장님은 다른 중국어는 다 못해. 이건 잘해. 맨날 페이랑 얘기하라며 이거는 잘해요. 자, 지수원님 <laughs> 고맙습니다. 谢谢你的两个贴图. 귀하의 문의에 대해 앞에 있던 거 복사 붙이기 하시면 돼요, 여러분. 자, 뭐뭐에 대해 쓰고 귀하의 문의까지 쓰시면 되겠습니다. 뭐뭐에 대해 다음에 귀하의 문의. 자, 초급자분들도 앞에 거 들으신 분들은 참여하실 수 있어요. 귀하의 문의에 대해. 그치, 한 가지만 잘해. 가이드라인이 확실하지? 对于你需要，对于你需要比我更了解，更 자, 中海南, 中南海도 아니고, 아, 中南海, 中南海님, 理解 아니에요. 了解.了解情况,理解心情. 이때는 理解 말고 了解로 쓰시면 되시겠고요. 설랑님 쓴 거 볼게요. 对于您的提问 완벽합니다, 설랑님. 그저께부터 완전 잘해, 저 남자. 对于您的提问.对于您的提问까지 잘했고요. 당신의 문의에 대해, 귀하의 문의에 대해 너무 잘했고요. 재무팀, 중국어로 财务部门이라고 하는데요. 모르면 그냥 한글로 재무팀 이렇게 쓰면 돼요. 财务部门. 모르면 그냥 재무팀으로 쓰세요. 财务部门. 자, 재정부문 스카이니 그것도 옳고요. 잘하고 있어요. 财务部门. 나보다 만들어보세요. 비교 구문 하실 수 있는 사람 나보다 만들어보세요. 나보다 두 글자로 财务部门. 미도리 샤워님 잘하고 있습니다. 나보다, 나보다. 자, 나보다, 나보다. 일봉님 좋아요. 比我 더, 나보다 더. 이게 more예요. 자, 财务部门比我更. 여기서 了解일까요? 理解일까요? 에이미 꼭 2%씩 부족해요. 자, 여기서 了解 써야 돼요? 理解 써야 돼요? 이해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근데 여기에 理解예요? 了解예요? 그쵸. 여기에는요, 了解예요. 두 개가 어떻게 다르냐면요. 그냥 이렇게 입에 붙이세요. 了解情况,理解心情.了解는 객관적인 정황, 상황을 이해하는 거고요. 理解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거예요. 나는 네가 왜 그렇게 했는지 이해해 할 때는 我理解. 나는 네가 술 못 먹는 거 이해해. 我理解. 근데 어떤 중국의 경제 상황에 대해, 중국 경제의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 이해하고 있어 라고 할 때는 了解라고 씁니다. 그래서 메일에서 理解를 쓸 일은 별로 없어요. 이럴 때 쓸 수 있겠다. 아, 너희들이 이틀 정도 늦어진 거 나 이해해. 나는 마음이 넓은 여자니까 이해해. 理解. 근데 여기서는 了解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对于您的提问，财务部门比我更了解라고 써야 되고요. 理解 쓰면 문장이 어색해집니다. 자, 마지막 봐볼게요. 이거 했던 거야. 위 누구누구와 함께 누구누구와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누구와 연락하세요. 어떻게 씁니까? 위 누구누구 연락하세요. 쓰시엔 어려울 텐데 잘한다. 对于您的提问，财务部门比我更了解. 재무팀과 연락하세요. 어떻게 할까요? 与财务部门联系. 정말 좋아. 정말 잘해. 자, 请您 역시 에이미님 되게 섬세하다. 请您跟财务部门联系. 에이미님은 100점, 정말은 에이미님가 없었을 때 100점이었는데 에이미님이 请您 붙여가지고 너는 98점으로. 자, 이게 100점. 请您跟财务部门联系. 좋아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매일 이게 다예요. 거절하고 토스하는 거. 거절하는 거랑 이렇게 남한테 토스하는 거, 부장님이 잘하는 거, 나는 잘 모르니 미스 배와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할 때 对于您的提问，财务部门比我更了解，请您跟财务部门联系. 자, 좀 이따가 요건 다시 한번 복습.